형님 혹시 그런 거로 손평 가능하십니까? 손평이요? 오, 뭔가 남자다워. 님 딱 주먹 쥐고 있으면 진짜 이쁘겠다. 남자다움인데? 남자다움 그 자체인데? 야, 주먹 쥐고 다시 찍어봐. 손! 다들 하니까 따라해봅니다. 예후. <laughs> 나 순간 이거 애휴인 줄 알고 씨. <laughs> 다 올리라고 할 때 진짜 다 올리네. 말 개 잘 들어. 나 이 부분 너무 좋아. 물 고일 것 같아. 님 물 담아주세요. <laughs> 저기다가 물 담아주세요. 리얼.
A few moments later.
그래서 물을 담아보았으면 돼요? <laughs> 이게? 아니 이게 돼? 되네? 아니 이게 되네 씨. 앞뒤로 다 되잖아. 잠깐만. 손 와우. 아유, 야. 저 살려주세요. 자켓장은 죄가 없어요. <laughs> 저 때리려고 하지 마세요. 살려주세요. 파들파들. 근데 좋아. 새우새우 끔살각이라고. <laughs> 살려주세요. 파들파들. 파들 파들파들. 어? 남자. 완전 남자 손. 야, 여기 그거 같다. 그 술안주 번데기. 와, 끈이 남다르시네. <laughs> 아무도 안 한 그 말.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아무도 하지 않았던 그 말. 물론 는 여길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긴 한데 그 근육이 어디냐면 전완근이에요. 전 오나근이요? 아, 근이라서 오나근이구나. <laughs> 완 전완근 오타 아니에요? 맞아요, 오타예요. <laughs> 오타인데 내가 그냥 하는 말인 거지. <laughs> 그런 거지. 그 치는 구멍은 오나홀이고 치는 근육은 오나근입니다. <laughs> 하래서 해봅니다. 뒤에 키보드 덮개는 신경 쓰지 마세요. 고양이가 개소리하는. 섹스하자 빨리 나와. 오동나무 관에 그냥 있어. 씨발 섹스하게 섹스 못하는 사람. 야! <laughs> 이게 뭐야? 차라리 키보드를 보여줘라. <laughs> 차라리 키보드 덮개를 치워 미친놈아.
키보드는 예쁘잖아. 우리 길드원 뭐지? 뭔 전선을 함께 우리 길드원들이라는 걸 내가 키보드를 잡는 순간 어쩌고저쩌고. 님 죄송한데 이것만 따로 사진 찍어주실 수 있어요? <laughs> 이거 죄송한데 키보드 덮개만 따로 사진 찍어주실 수 있나요? 그리고 키보드도 따로요. 키보드 존나 예쁜데 어디 거예요?
A few moments later.
찍어달래서 찍은 키보드 덮개. 와우. 키보드. <laughs> 우리는 장대비를 피하기 위해 근처에 있는 모텔로 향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급소가격 부귀영화의 글작가입니다. 부귀영화의 단행본 구입을 축하드립니다. 이 제품은 키보드 덮개로 첫 문장 말입니까? 그건 신경 쓰지 마세요. 남녀노소 아무라도 제발 살아있으면 돼. 죽은 건 좀 그래. <laughs> 죽은 사람은 나오지마. 오동나무 관에 그냥 있어. <laughs> 생각하자. 살아있는 사람끼리 한 번이라도 해보자. 미리 말해주는데 실제로 만나면 내 고추를 찾기가 좀 어려울 거야. 살로 겹겹이 덮여있어. 하지만 괜찮아. 고추는 마음속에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빨리 나와 섹스하자. 지금부터 내가 0 할 테니까 네가 차해. 알았지? 0, 0. 왜 안 해? 0, 0, 0, 0. 아무도 없어. <laughs> 손. <laughs> 우리 손! 컨셉잭이 손에 물. 야, 손이 소금쟁 <laughs> 물 엎었어. <laughs> 물 엎었어. <laughs> 빨리 닦아. 사진 찍지 말고. 빨리 닦아. 사진 찍지 말고 미친놈아. 다 먹어요. 치나 왜 안 먹어? 아니 미쳤나 진짜. 와, 아니, 뭐야 이거. <laughs> 다 끝나 우리 집까지. <laughs> 존나 귀엽네. 미친 침투력 봐. <laughs> 미쳤나. 아, 오늘 방송 알찼다. <laughs> 솔랭은 무슨 솔랭이냐. 기분 좋은데 뭐하러 망쳐. <laughs> 야, 완벽한 유튜브 각. 와, 오졌다.